안녕 소연아. 안녕 지윤아. 안녕 여울아. 안녕 아라야. 안녕 창종아. 스탑! 스탑! 네. Go! 동민이한테도 해주세요. 동민아 안녕. 딴. 동민이 좋지.
안녕 창종아.
스탑! 자, 이제 조금 하나, 하나만 더 얹어볼게요. 조금 빨리 걷기, 조금 느리게 걷기 한번 해볼게요. 빨리 걷기, go! 인사는 하지, 인사는 그렇게 좀, 어, 그래요, 맞아. 하이파이브는 안 하고.
안녕 현진아. 안녕.
스탑! 바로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인사하세요.
안녕.
안녕, 희진아. 안녕, 여울아. Go! 빨리 걷기! 더 빨리 걷기! 안녕! 뛰기, 뛰기! 뛰기! 스탑! 천천히 걷기. 세상에서 제일 천천히 걷기. 천천히 걷기. 슬로우 모션으로 걷기. 스탑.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인사. 성진아 또 만났네.
저희 강, 강지훈이에요.
자, 어디다가 하이파이브 하시면 괜찮아요?
이름이 어때요?
네,
아, 안녕 지민아.
안녕
창종이랑
네.
지연이. 네, 좋아요. 이제 편안하게 걸어주세요. 자, 이제 게임을 아까 말한 게임 오 분을 할 건데 걷다가 속으로 그냥 혼자 걸으세요. 이제 인사 끝. 속으로 한 사람을 속으로 비밀로 속으로 정해보세요.
아.
오.
오.
오, 사, 삼, 이, 더 세게, 일, 오, 사, 삼, 땡!
오. 와, 명언이. 저거는
오, 사, 삼, 이, 지렁이, 일, 땡!
벌써 쓰러지고 있어. 아, 손 못 하겠어요.
오, 사, 삼, 이, 일, 땡!
점점 변형되고 있어.
아, 망했다, 망했어.
그래서 재밌어. 그래서 정답은?
야, 국물이 없는데 구멍이다.
안 떠오르는데? 뭐지? 고기? 아니,
뭐, 뭐, 뭐?
고기잡이?
고기잡이. 땡!
네. 고기잡이를 요즘 네.
농구. 땡!
야구.
야구.
야구 같아 했는데 그거 생각 안 나가지고.
땡! 투수. 땡! 보여주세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또, 이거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 해볼 사람, 이거.
권투?
해볼 사람.
야구 아니야?
어, 해본대, 나무. 어.
어? 어, 뭐야?
오. 또, 또.
뭐야 이거?
또는
어. 아. 어.
모르겠어.
패대기.
지윤이, 지윤이도 한번 보여줘봐.
패대기.
이거 한다, 한다. 오!
모르겠어요.
파괴?
오!
어.
파괴, 파괴. 딩동댕동.
그래서
공이 너무 컸나 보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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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잘하고 있어.
이거 아니야?
뭐야, 그거. 어디에 떨어진 거야?
여러 개 날려.
아, 이거 받았어.
이게 뭐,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뒤집으시고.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받았는데.
받았으면 빨리 주고 빨리 받아.
아니, 다, 다 공을 갖고 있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받았어. 그거야. 피해갔어.
공 피해도 돼요?
피해도 되지, 자기 멀지. 여기서 막 이렇게 피해가 되지 막. 좋아요. 이제 다 같이 모아서 다 같이 던지고 다 같이 누리고 끝냅시다. 자, 모읍니다. 가장 달콤하고 가장 해피하고 가장 아름답고 예쁜 거를 모아서 위로 던진다. 누리세요.
걷다, 뛰다, 앉다, 서다, 참다, 날다, 쓰러지다, 성공하다, 넘어지다.
보다, 설레다, 준비하다, 뛰다, 헐떡이다, 숨을 고르다, 안아주다, 쓰다듬다, 손을 맞잡다, 미소 짓다.
흔들리다.
흩날리다, 뛰다, 뜀박질하다, 멈추다, 숨 고르다, 찰랑이다, 파도에 종아리가 젖다, 숨을 크게 들이쉰다, 귀 기울이다, 눈에 밟히다.
달려가다, 반가워하다, 펄쩍펄쩍 뛰다.
천천히 걷다, 뛰다, 무릎을 꿇다, 빛이 보인다. 감싸 안다. 눈물이 흘러내린다. 뜨겁다.
내딛다. 시원하다. 설렌다. 갸우뚱하다. 보인다. 초조하다. 두근거린다. 조마조마하다. 안는다. 서로를 감싼다.
흔들리다, 치이다, 뱉는다, 허우적거리다, 점프, 점프, 두드리다, 비튼다, 민다,
구른다, 비튼다, 민다,
친다, 때린다, 꼰다, 지른다, 스탑.
친다, 때려, 때린다, 꼰다, 지른다, 소리 지른다, 소리 지른다. 아!